자, 3번입니다. 주제가 뭐냐면 A coming of age ceremony in Rome 그랬어. 요거가 지금 성인식이란 뜻이고요. 로마에서의 성인식인데 로마에서의 성인식은 일정한 나이가 되면 성인이 된다라는 게 아니고 그 시기를 아버지가 딱 판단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게 로마의 법이래요. 자, 첫 번째 문장 Under Rome law. 자, 로마의 법 아래에서 전치사구니까 묶어주시고요. There was a time for the coming of age of a son까지야. There is, there are, 그럼 뭐뭐가 있다라는 거고 여기가 동사가 되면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죠. 여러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다 수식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들의 무슨 성년이 되는 것을 위한 때가 있습니다. 그 시기가 있습니다. 그랬어. 자, 로마법 안에서는 아들이 성년이 되는 그런 때가 있대요. 자, 그러나 하고 딱 봤네. The age when this took place까지 주어로 묶어주세요. 그러면 정확하게 요게 뭐가 되는 걸까? When이라는 관계부사의 뭐도 되고 선행사도 되겠지만 얘는 정확하게 주어 역할을 한다고 보셔야 돼요. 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무슨 역할을 하죠, 우리? 형용사 역할을 하잖아요. 그죠? 얘를 이렇게 수식해 주니까. 자, 그 나이는 뭐야? 어느 때냐면 이렇게 성년식이 took place, 발생하는 그 나이는 뭐뭐였습니다. Was not fixed. 이게 동사예요. 지금 이게 9강 어법 문제가 요게 1번이었어. 맞니 틀리니 물어보는. 근데 맞아 틀려? 여기가 단수 주어니까 맞잖아요. 그죠? 아무튼 그렇게 성년식이 일어나는 나이는 고정되어 있지 않았대요. Fixed. As one might assume. 자, 사람들이 추측하고 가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고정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짐작하는 것처럼. 자, 요거는 좀 이따가 assume해서 선생님이 어휘 정리를 같이 할 겁니다. 자, 차라리 rather. 자, 요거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instead. 이제 계속 써줄 거니까 기억하시고요. 차라리 그 대신에 instead father had the discretion in setting the time of his son maturity 그랬어. 자, 아빠가 가지고 있었대요. 그 신중하게 재량권을 가지고 있어요. 뭐함에 있어서 세팅이 얘들아 두타, 놓다, 정하다. 뭘 정해요? 때를 정합니다. 그 아들의 성숙하다라고 아, 이 아이는 이제 성인이 되었어 라는 때를 정함에 있어서 재량권은 누가 가지고 있었어요? 아버지예요. 자, 요게 또 어법 2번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얘들아? 전치사 다음에 우리 동명사는 맞잖아요. 동명사는 또 준동사라서 뒤에 이렇게 목적어도 가지고 오고 이건 맞아. 이렇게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 The Roman child became an adult at the Sacred Family Festival까지 할게요. 자, 로마의 아이들은 became 된대요. 뭐가 돼요? 어른이 되겠죠? 어디에서 된대요? Sacred Family Festival이래요. 아주 신성한 가족 축제에서 어른이 되는 거래요. 성인식이 치러지나 봅니다. 자, sacred라는 건 신성한이라는 거고 바꿔 쓸 수 있는 건 holy가 있을 거고 헷갈리지 마세요. scared라는 건 무섭다라는 겁니다. 자, 그 스펠링이 비슷하지만 여기 약간 바뀐다라는 거 scared, sacred 꼭 외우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관사 플러스 요게 뭐가 돼? 이 sacred festival. 자, 그런 다음에 그거는 뭐라고 알려졌어? PP 요렇게. 자, 여기는 뭐예요? which was라는 주격관대 플러스 be동사의 동시 생략이 일어나서 이제 PP가 수식을 한 겁니다. 이 페스티벌은 뭐뭐로서 알려진 거예요. 뭐로서 알려졌니? The Liberalia. 자, 여기서 보면 잠깐 이해를 한번 해보세요. liberal이 무슨 뜻이니? 자유민주주의의란 뜻이고 liberty가 자유예요. 그러니까 Liberalia라는 로 알려진 그 가족 축제는 얘들아 성인식이겠죠? 이제 자유를 가지는 겁니다. 오케이? 또 생략됐네. which was. 됐니? 그 Liberalia는 열려지는 하고 이렇게 이해됐어요? 어떻게 열려질까요? Annually on the 7th of March, 3월 17일에 해마다 열리는 곳입니다. 그러면 요게 또 어법 문제로 나왔어요, 여러분. 이건 어떻게 이해하실까요? 자, 부사라는 게 수식하는 게 뭔지 보세요. 해마다 열린다. 맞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띵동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가족 축제에서 성인이 되는 건데 이때 at this time 이때 그 아이는 자, 어느 때입니까? 성인식이 치러지는 이때 아이들은 was formally acknowledged. 자, 공식적으로 어떻게 돼요? 요것도 수식 인정을 받죠? 자, 뭐로서 인정을 받을까요? 아들로서 그리고 heir 후계자로서 인정을 받습니다. 자, 누구에 의해서? 그의 가족 아버지에 의해서. 그리고 아들은 그래서 이렇게 받는 거예요. receive 받아요. 뭘 받아요? The plain toga를 받습니다. 너네 toga는 왜 우리 영화 같은 거 보면 치렁치렁한 뭐 이스라엘 뭐 또 토가 입고 나오잖아. 원피스 같은 거. 거기 잘 보세요. 무늬가 없어요. 아셨죠? 그래서 이게 무늬가 없는 토가입니다. 무늬가 없는 토가를 받습니다. That 그것은 하고 목적격 관대가 생략됐어요. 그럼 뒤에 주어 동사 오겠죠?
어른들이 입는 민무늬의 토가를 받게 됩니다. In place of toga. 이 토가를 대신해서 민무늬의 토가를 받아요. 자, 뭐뭐를 대신해서라는 건 instead of로 바꿨을 수 있고, 자, 어떤 토가를 대신해서 with a narrow purple band at the foot of it. 그 다음에 또 대신 나왔는데 이게 어법 문제였어. 자, 어떤 토가? 하나의 굉장히 좁은 purple band가 있어요. 어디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니? 발에 있습니다. 그것의 발에 있다라고 했을 때 이 it은 잠깐만, 이 it은 뭐를 가리키냐면 이 토가를 가리켜요. 어린이 토가. 아이들이 어린이 성년이 되기 전에 입었던 그 토가의 발에는 뭐가 있냐면 purple의 노래 또 뭐 밴드가 있대요. 오케이? 근데 그것은 아이들이 입었던 겁니다라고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 어법 문제가 what이랑 비교하는 게 나왔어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돼? what 앞에 안 되는 게 뭐니? 명사 안 되잖아요. 그죠? 뭐 아무튼 전치사 플러스 대명사라도 명사가 왔으니까 안 되고 전치사구를 빼버려도 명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He was then conducted. 자, 요것도 어휘를 같이 따져볼 거예요. 선생님이랑 공부할 건데 이번에. 자, 그는 그러면 아들은 그랬어. 자, 안내를 받습니다. 그의 가족과 친척들에 의해서 어디까지? Down to the forum, 광장에 이르기까지 안내를 받아요. 그리고 자, LI는 또 공식적으로 어떻게 돼요? 소개가 되어지겠죠? 누구한테? Public life, 공적인 생활에 자기가 이렇게 소개가 되어집니다. 뭐 공식 석상에 사람들에게 인사를 시킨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보면 이게 또 어법 문제로 나왔는데 introduced, 자, 소개하다. 누가? 소개가 되어지는 거야, 아들이. 그리고 너네 이 PP가 좀 헷갈리면 가끔 가다가 이렇게 뒤에 전치사구가 오면 거의 수동이 정답이라고 알고 계셔도 됩니다. 자, 이게 정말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대명사 지칭 추론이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한번 잘 생각하셔가지고 요거를 잘 따져보도록 하세요. 아버지인지 아들인지. 근데 좀 안 되고. 자, 여기 보세요. Assume이라는 게 여기에 나왔지. 어디 나왔니? 여기. 자, 여러분들이 우리가 짐작하는 것처럼 그랬어. 이게 무슨 뜻이라고? 짐작하다, assume. 요거죠? 짐작하다 여기에요. 좀 밑에다 써놔서 좀 안 맞는데, 자, assume이라는 거는 맞아, 그럴 거야 라고 assume, 사실일 것으로 추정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assume이라는 게 좀 깊이 들어가면 책임을 맡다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놔두고 사실일 것으로 생각하다라고 해서 이게 presume이랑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정하다, 상상하다, 뭐뭐라고 여기다. 자, resume가라는 게 있어요. Resume. 자, 이게 재개하다, 다시 시작하다. 그래서 이게 명사로는 이력서란 뜻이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세요. 그래서 assume이랑 바꿔 쓸 수 있는 거 presume 한번 필기해 보실까요? 얼른 쓰세요. Presume, 짐작하다, 생각하다, 상상하다, 뭐뭐라고 여기다. Presume. 자, resume는 안 돼요. 자, 그 다음 conducted라는 게 conduct가 동사로 특정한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휘하다 뭐 이런 뜻도 있죠. 어떤 걸 수행하는 거를 우리는 conduct라고 해요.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하는 게 conduct거든요. 그러면 이게 근데 그 동사로 어떤 뜻이 있냐면 동반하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동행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 동행, 동반, 함께 가고 수행을 하는 거겠죠. 즉 어떤 어떤 장소로 데리고 가다라는 뜻도 있어요. Conduct는. 그래서 걔가 아까 안내받았다, 데리고 가졌다, 포럼까지 이렇게 나온 거고. 자, 이 동반하다라는 단어는 좀 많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동행하다. 자, accompany 너무 많이 쓰이는 단어죠. 동행하다. 자, 그리고 escort 아시죠, 여러분? 가이드, 안내되어지다. steer, 방향을 그쪽으로 잡다. convey, 이렇게 나르다, 운반하여지다. lead, 이끌어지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자, 여기 두 단어 정도 뭐지? assume하고 presume하고 즉 conduct 정리해 드렸으니까 필기 잘 하시고 conduct의 이런 뉘앙스를 잘 익히시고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